안녕하십니까. 중앙법률사무교육원 한병호 원장입니다. 오늘의 이슈토크 주제는 데이트폭력입니다. 얼마 전 뉴스에서는 데이트폭력으로 인한 사망사건이 보도되었습니다. 단순히 만나주지 않는다는 이유였는데요. 3년간 교제를 하면서 경찰에 접수된 사건만 12건 이상이 된다고 하고 13시간 동안 초인종을 누르는 등 스토킹과 폭행 등을 견디지 못하고 오피스텔에서 추락해서 숨진 사건도 있었습니다. 또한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를 수차례 찔러서 죽인 사건도 있었습니다. 분명 첫 시작은 이성에 대한 호감과 사랑으로 관계가 시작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통계를 보면 데이트 폭력으로 한 해 200명 이상이 다치거나 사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데이트 폭력하면 연인들이 다투면서 일어나는 물리적인 폭력과 더불어서 정신적으로 압박하고 권력관계의 우위를 차지하거나 언어적인 폭력을 가하는 등의 비물리적인 행위도 포함됩니다. 그렇다면 데이트 폭력의 이 처벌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단순 정리를 해봤습니다. 단순 폭행, 폭행 및 신체 상해가 더해진 거, 그다음에 협박, 폭행 협박과 성폭행이 더해진 거, 그다음에 스토킹, 그다음에 스토킹과 흉기 위협 종류를 이렇게 나눠봤고요. 단순 폭행의 경우에 2년 이하의 징역이 부분이 있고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폭행에 신체 상해가 있었다면 7년으로 벌써 5년 차이가 납니다. 7년 이하의 징역, 10년 이하의 자격정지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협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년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말로, 주먹으로 뭐 이런 부분들이 지금 같이 들어가죠. 근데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성폭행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3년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이하라는 건 그 이하에서 얼마든지 정할 수 있지만 3년은 최하가 3년이니까 그 위로 이렇게 처벌이 된다는 것이죠. 다음에 스토킹, 그 다음에 스토킹과 흉기로 위협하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는 2021년 스토킹 처벌법에서 3년 이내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건 스토킹만 했을 때입니다. 다음에 위협, 흉기 위협으로 갔었을 때 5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법원에서 진행하는 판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판례는 2015도 12130 판례입니다. 먼저 연인 사이에서 가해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연인 관계에서 필로폰을 투약하고 지금 요 흉기가 나왔죠. 그 다음에 살인 미수가 있었을 때 1심에서의 판결은 징역 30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위치 추적 장치를 부착을 한데 15년을 선고를 했습니다. 이에 항소를 해서 2심에서는 징역 20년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3심에서는 이 2심, 징역 20년이 확정된 판례입니다. 이 외에도 소개팅으로 알게 된 여성에게 주먹을 휘둘러서 실형을 선고받은 판례들이 있고요. 사실 우리 민법에서는 부모가 자녀의 체벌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하물며 데이트 폭력은 당연히 처벌의 대상이며 중단되어야 할 것입니다. 혹시라도 이 구독자분들 중에 이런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시거나 목격을 했다면 이것은 가해자와 피해자 문제의 애정 문제가 아니고 큰 피해를 초래할 수 있는 심각한 범죄라고 생각하시고 주변에 도움을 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데이트 폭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